내 인간성을 말살할 순 없을 거다.
대포를 못 먹은 것 같은데, 나?
모두 적중시킨다.
아으, 나 근데 이거 최선이야. 근데 진짜로 형들. 와, 빡세다. 뭐야? 원딜 트페야? 세나도 cleanse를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장비 착용 중.
아, 근데 이거 말자 궁이 풀리나? 기억이 안 나네. cleanse로 안 풀리는 것 같던데.
하지.
스페가 팔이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방해물 제거 중. 방어 가동.
딜교는 잘해놨는데. <clears throat>
정신이 번쩍 들게 해주지.
견제 잘해주네.
교전 중인 거야.
맞췄으면 킬이었을 듯? 아트리오가 밑에 있으니까 하자. 비에고 와도 이길만 하니까.
우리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까비. 아, 이거 내가 cleanse를 쓴 거라 무조건 풀 스펠 쓰면서 다 잡긴 해야 대포 한 대만!
전략을 수정하는 게 좋을걸? 복종을 거부한다면 넌 인간인 거야.
아, 대포 못 먹은 게 너무 아쉬운데. <clears throat> 죽은 듯?
내 쪽으로 붙어.
아, 근데 이거 내가 핑을 못 찍어줬다. 서포시해야 할 일이긴 해. powering을 하면 될 듯, 우리는?
타격이 클 거다.
그냥 powering을 빨리 하자, 그냥. 이러면 게임 어느 정도 터진 듯? <clears throat> 나도 cleanse 없어서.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저들의 행동에 존중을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각을 보자. 아, 아깝다. 아, cleanse 1초인데. 아, 근데 이거 트페궁까지 생각했으면 그냥 빼는 게 맞았겠다. 근데 이거 이득인 게 내가 여기다가 타워에 미니언 넣어놔가지고 라인 땡겨진 거라 이득이긴 해.
전투 효율 극대화.
<clears throat> 템도 내가 훨씬 좋고. 아직 걔가 궁이 없긴 한데.
머리를 숙이시지. 공중정찰 실시.
그냥 쏘자. 아, 제발! 아우, 잡았다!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어.
잡았다요, 놈. It's me! 진궁이에요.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트페를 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목표는 다 있었나?
그러면 다시 파이크 때려주고 플로 묻혀주면 됩니다.
생각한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cleanse 괜히 썼다. cleanse 속도 미쳤는데 괜히 썼다? 아, 근데 플래시 썼으면 잡았을 듯? 근데 비에고 뒤에 붙었을까봐 안 쓴 거긴 한데.
이런 연기네. 자, 한번.
왜 박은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아, 박은 게 아니라 끌린 거야? 아, 나 한 칸 먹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모두 자유를 찾는 것. 그게 바로 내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아쉬운데?
처치했습니다.
야, 이걸 이렇게 손해봐야 된다고? 아, 이거 트페가 5kill인 게 이게 말이 되나?
이 오른
버그인데? 트페가 어떻게 5kill이지?
내 인간성을 말수할 순 없을 거다.
이거를 못 먹은 것 같은데, 나?
모두 적중시킨다.
아으, 나 근데 이거 최선이야. 근데 진짜로 형들. 아직 궁 없는데, 말자. 아, 말자 궁. 이제 돌겠다. 아, 나 근데 오늘 cleanse 속도 빨딱인데? <laughs> 아니, 그 트페 궁이 진짜 사실 잘 안 보인다. 근데 진짜 트페 궁이 잘 안 보이지 않아? 나만 그런가? 아, 이거 텔 박혔는데? 빼봐, 빼봐. 아래로 뚫어야 돼, 아래로. 말자, 궁 있어? 그만 빨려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미드를 미는 게 이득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출발해줘야 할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궁으로 잡을 생각을 해야겠는데 얘를. 이걸로 시 한번 보고, 이걸로 보고, 여기로. 됐다. 신궁 그냥 편하게 나야.
얼마나 떨어지는군.
아, 내 말자 봤음? 말자 내 궁 생각하면서 무빙 이러다가 맞았네. 그러니까 저 스킨 너무 안 보여요. 범죄도시 드페인가? 이러면 잡았다.
학생 중입니다.
이게 바로 시야를 이용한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도 밀었죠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CS는 형도 나 좀 주면 안 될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집 가기엔 너무 아쉬운데? 그냥 여기서 뭐 더 안 하고 집 가면 되긴 함. 나 피바 나와.
생명력 흡수.
뭐야? 인타레씨가 평타를, 오야, 이거 너무 좋은데? 말자 군도 뻔했잖아. 라인 갖고 오면 mid 2차 bottom 2차 밀 수 있을 듯? 까비. 아, 근데 풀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타레씨가 평타 세대가 빠르게 나가가지고 Q stack을 빨리 쌓을 수 있어요.
진짜 임무는 자기 자신에게 달렸다.
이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의 과거를 빼앗아가게 두진 않겠어.
<clears throat> 이 빠졌다. 피하고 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투와 일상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어.
이거 없는 거 보면 비에고도 위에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박아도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는 묻혀놨어. 아, 근데 이건 죽을만 하지 않다. 무빙하면서 묻혀주고 피하고 뒤로 나가고 무빙. 캐리. 평타를 안 섞는 게 중요함.
트리플 킬.
GG.
마무리.
완벽했다 이번 판. 세나도 좋다. 잘하니까 좋네. 어사람 발로 지금 세상을 평정했잖아. 인정? 아, 근데.